제가 질문 드리려고 하는 거는 그 왜 소비자 그 경험 여정을 좀 좋게 하는 것 중에 before, middle, after가 있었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 가두리랑 연결을 시킨다고 해서 제가 만약에 어떤 선물을 준다고 하면은 증정품을 준다고 하면은 이 BMA 구간에 어느 단계에 넣어야 효과를 좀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가 궁금합니다.
아니, 그거는 어느 단계 넣어야 되는 게 아니라 제가 수업에서 할 때 vapor wearing이라는 얘기를 말씀드렸죠? 기억나시나? Vapor wear, VAPOR, vapor란 단어가 수증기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vapor wearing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그 빈 주전자에 수증기가 막 끓으면은 무슨 일이 벌어지나. 이걸 vapor wearing이라고 해요. 빈 주전자에 물만 조금 있는데 불을 계속 대면은 수증기가 계속 올라가니까 뚜껑이 계속 달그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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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죠. 주전자가 저기서 달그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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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 신경이 쓰이겠어요? 안 쓰이겠어요? 쓰이겠죠. 그래서 before, middle, after에서 아주 중요한 게 vapor wearing이에요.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저 사람들이 신경 쓰게 만들어야 돼. 그러니까 당신이 지금보다 다음번 행동을 하면은 또 다른 선물이 나갈 수 있다. 또 다른 혜택이 있다라는 거를 vapor wearing을 시켜줘야지 돼요. 그래서 그게 오면은 그 사람이 기대한 것보다 조금 더 빠르게, 그 사람이 기대한 것보다 조금 더 효과적이게, 조금 더 플러스 더해서, 그러면 그 사람이 행복해지겠죠? 어머, 이런 게 있구나. 끝나고 나면은 해피콜. 좋으셨나요? 문제 없으셨나요? 이런 이제 사후 조치가 들어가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before, in the middle, after라는 거는 서로 분리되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의 서비스가 가기 전부터 주의를 끌어야지 되고, 진행되는 과정에 놀라움을 줘야 되고, 끝나고 나서 기억하게 만들어야 되는 이 세 가지를 vapor wearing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무슨 선물을 주겠다, 고객에 대한 마일리지를 더 주겠다, 더 높은 혜택을 주겠다, 이거를 가기 전부터 달그락 달그락. 오고 나면 어머 이런 게 다 있었네, 어머 고마워요. 끝나고 나면은 아이고 끝났는데도 또 전화를. 이 세 가지의 모드로 가는 것이 경험관리에서 아주 중요한 거죠.
아, 그러면 그게 BMA 단계를 전체적으로 보고 다 기획을 해서 선물 하나를 주더라도 그렇게 해주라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걸 모든 사람에게 다 할 수 없다면 소수의 사람들에게 그렇게 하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게 다 할 수 없다면 중요한 사람들에게는 이런 일을 하는 겁니다. 이게 그 경험관리의 핵심이 되는 거죠.
네.
중간계캠퍼스, 중간계캠퍼스, 중간계캠퍼스.